자, 여기는 의, 쌍계사 끝들이 의신마을 가는 곳에 나들이 농원입니다.
여기 찍어서 딱지.
자, 나들이 농원에서 오늘 일 박 하러 왔습니다. 예, 여기는 그 노부부님이 하시고 우리 따님이랑 이렇게 운영하는데요. 아, 오늘 아, 아침 일찍, 예, 우리, 예, 의신마을 전방에서 일 박하고 이제 이 박째 왔습니다. 우리 누님이랑, 예, 우리 건달 자역이랑, 예, 우리 또 싱싱거리랑, 자, 이렇게
음, 하나님 아버지 이렇게 자꾸 간다.
안 가지.
아직
토요일께.
어, 건가?
여유 만만합니다.
내가 권사님들.
자, 우리 게 한번 보시랍니까? 웅청게입니까 이게?
응.
이야, 게국에다가 오늘, 이야, 진로게 한 잔 땡겨가지고,
영아, 영아.
우리 고치다가 고치다?
음. 참고로 여자분들은 해장을 사양했습니다. <laughs> 여러분도 한번, 아, 이쪽 보시면은 하동의 에, 쌍계사 계곡, 에, 나들이 농원 이렇게 좋을 수가 없습니다.
겁내 맞습니다.
여기가, 아, 무릉도입니다.
음, 야, 겁나 맞습니다. 야, 여기 겁나 맞습니다.
자, 겁나 만나답니다. 예, 이렇게. 감사합니다. 석창하셨습니다.
어이.